지난주에 잠깐 드렸던 이제 갈라디아서 5장 25절 말씀, 26절 말씀 조금 더 드리고 6장 5절까지의 말씀 오늘 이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도 이렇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갈라디아서 우리가 쭉 말씀 나눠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신앙생활은 혼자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오늘도 함께 모여서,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함께 있다 보면 좋은 것만 보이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함께 여럿이 있다 보면 좋은 면만 보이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실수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 누군가가 흔들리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또 매번 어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실패하는 모습도 우리가 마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그것이 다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내 자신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고 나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교회 공동체 안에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그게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냥 내가 편하게 그냥 내 하고 싶은 어떤 능력 안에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까? 등록하지 않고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등록하지 않고 그냥 뭐 그러면 크게 신경 쓸 게 없지 않습니까? 또 내가 어떤 뭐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 공동체는요, 우리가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또 함께 바로 서기 위해서 모여있는 이 자리입니다. 근데 이 모임 중에도, 이 공동체 안에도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누군가 실수할 수 있고 누군가 흔들릴 수 있어요. 누군가 연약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믿음, 강한 믿음, 굳건한 믿음으로 살지만 누군가는 신앙의 연수가 오래됐는데도 여전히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물론 잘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응원해주고 또 칭찬해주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누군가 연약한 이들을 보면서 또는 누군가 부족한 이들을 보면서 누군가 흔들리는 이들을 보면서 누가 실수하는 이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하지는 말아야 됩니다. 교회는 비난과 정죄가 있는 곳이 아니라 격려와 응원이 있는 자리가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들이 걸음마를 배울 때 넘어졌다고 책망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가 말을 배우는데 말을 실수했다고 혼내지 않습니다. 만약에 걸음마를 시작하는 아이에게 제대로 걷지 못했다고 혼낸다면, 말을 배우는 아이에게 말을 잘못했다고 꾸중을 한다면 이 아이는요, 영원히 걷지 못할 수도 있어요.
영원히 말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교회라는 것이 훈계가 없어야 된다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양육되어져야 되고 훈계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비난과는 달라야 된다라는 거죠. 교회는 비난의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난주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25절 보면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라. 이 말씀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성도는 다른 거 아닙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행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성령으로 행한다라는 말씀은 다른 의미가 아닙니다. 성령님과 함께 발맞추어 걸어간다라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가시는 길을 따라서 우리도 한 걸음 한 걸음 가야 한다라는 거죠. 단지 우리가 성령 받았다, 어떤 방언을 한다, 어떤 예언을 한다, 환상을 본다, 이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셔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 우리가 성령님과 마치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듯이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 삶은 내 뜻과 내 감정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감동이 되어져서 그 감동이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열매로 맺어지고 나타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생극감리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성령으로 살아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행해야 됩니다. 그럴 때 성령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26절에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라 그랬어요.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헛된 영광이란 자기의 자랑, 어떤 인간적인 인정받고 싶은 그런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뭔가 했을 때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거 좋은 일이죠. 그런데 그걸 내가 원하지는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했을 때 누가 알아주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지는 말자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 차례 당부를 드렸습니다. 내가 하는 걸 누가 몰라도 상관없어요. 내가 하는 걸 누가 아십니까? 하나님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 안에 역사하시고 나를 이끌어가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보고 계셔요. 우리의 상급은요, 하늘의 상급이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누가 칭찬했다? 누가 나 잘한다고 인정해줬어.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가 기뻐하려고 생각한다 하기 시작하다 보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람 앞에서만 하게 돼 있습니다. 기도도 사람 앞에서, 봉사도 사람 앞에서, 여러분, 우리는요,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를 위하여 인정받기를 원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남들과 자꾸 비교하게 되고요, 스스로 만족하게 되고요, 우월감을 가지는 경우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헛된 영광을 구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헛된 영광을 구하여라는 앞에 말씀 앞에 누가 구하는 겁니까? 자기가 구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의 헛된 영광을 구할 때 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 헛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한다? 여러분, 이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근데 자기의 영광을 구하려고 하니까 이게 헛된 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요, 자기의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자기 헛된 영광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걸 즐기게 돼요. 그리고 더 칭찬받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실제보다 더 높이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나 이만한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남자들은요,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진짜 잘하게 된대요. 네. 근데 자꾸 핀잔 주고 못한다 그러면요, 이 남자들의 속성이 더 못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물론 잘한다라는 칭찬을 들으면 좋죠. 목사님 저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아, 우리 목사님 좋아요, 목사님 뭐 이거 잘해요, 이거 좋아요 하면 좋죠. 그런데 저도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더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람들이 칭찬하는 거, 물론 우리 성도님들이 칭찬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만, 자꾸 그런 소리를 듣다 보면요, 내가 진짜 그런 줄 알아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우물안 개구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더 멀리 보고 더 넓게 보고 더 높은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데, 잘한다라는 소리를 들으면요, 진짜 잘하는 것 같고 이게 최고의 어떤 나의 모습인 것 같고 이럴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음성 서지방 안에 속해 있습니다. 음성 서지방 안에 23개, 22개 교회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아, 그래도 우리 지방에서 우리가 큰 교회니까, 뭐 우리 지방에서 뭐 우리가 뭐 제일 열심히 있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더 열심히 있는 교회들을 볼 수 있어야 되고, 더 열심히 있는 성도들을 여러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 자기 헛된 영광을 구하면 이것으로 인하여서 서로 노엽게 하고 서로 투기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기 노엽게 하거나라는 말씀이 있는데 어떤 설명해 보게 되면 결투를 신청한다라는 뜻으로도 설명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아주 심각한 표현이지 않습니까? 내가 더 인정받으려고 하고 내가 더 칭찬받으려고 하고 내가 더 잘났다라는 것을 증명하려다 보면 다른 사람들을 노엽게 만들 수밖에 없고 그것 때문에 서로 투기하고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투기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리고 나의 어떤 부족함을 깨닫고 더 열심을 내려고 노력하는 곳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나보다 남을 더 높여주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그곳이 되어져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기쁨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기쁨으로 섬길 수 있어요. 그럴 때 기쁨으로 섬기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면 절대로요, 여러분, 기쁨으로 섬기지 못합니다. 내가 그 사람보다 그래도 좀 더 알아. 내가 그 사람보다 좀 더 가졌어? 내가 그 사람보다 조금 더 잘났어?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람을 섬길 수 있느냐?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교만해질 수밖에 없고요. 남을 더 낮춰서 보게 되는 생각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어떤 약점, 허점, 실수가 보여도 여러분, 그것을 생각하지 마시고 그 사람을 더 높여줄 수 있고 그 사람을 더 존중해 줄 수 있고 그 사람을 더 사랑해 줄 수 있는 마음을 나에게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다른 사람의 좋은 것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이 실수하고 부족한 것은 보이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람들의 잘하는 것, 그 사람들이 열심히 있는 걸 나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나쁜 걸 보기 시작하면요, 그것밖에 안 보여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여기 설교하고 있는데 여기다 점을 하나 제가 딱 찍고 왔어요. 예? 없던 점을 하나 딱 제가 찍고 왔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 얼굴을 볼 때마다 어떠시겠어요? 점밖에 안 보이겠죠. 네. 집에 가서도 그 점 생각하실까? 저게 도대체 뭘까? 네. 네. 밥풀이 붙었을까? 뭐가 붙었을까? 네. 파리였을까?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그것만 생각나실 거라는 거죠. 우리가 관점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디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어디에 집중하게 되면 그게 더 잘 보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볼 때 부족한 것이 있을 수 있죠. 나보다 그 사람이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나보다 못하는 걸 보지 마시고 나보다 잘하는 걸 바라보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은요, 어린아이에게서도 배울 수 있는 겁니다.
분명히 다른 사람에게요, 내가 배울 만한 게 한 가지씩은 있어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바라보시고 그런 것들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6장 1절 보게 되면요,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범죄한 일이 드러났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언제든지 이런 연약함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그 넘어지는 사람이 생길 수 있고 실수하는 사람, 문제 일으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신령한 너희는 그랬습니다. 신령한 너희는, 여기서 신령하다라는 건 계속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특별한 은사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님과 함께 살고 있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온유한 심령으로 그랬어요. 온유한 심령으로. 이 온유하다라는 게 뭐겠습니까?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주님의 온유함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뭐 하라는 겁니까? 그러한 자를 바로 잡으라 그랬어요. 바로 잡으라는 것은요, 원래의 자리에 되돌려 놓는 겁니다. 그 사람이 원래 있어야 되는 자리에서 지금 벗어났기 때문에 원래 있는 자리에 데려다 놓아야 된다는 거죠. 즉 회복시키라는 겁니다. 원래의 신앙으로, 원래의 열심으로 그 사람들을 회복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물론 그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훈계일 수도 있어요. 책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뭡니까? 온유한 심령이라는 거예요. 온유한 심령이라는 겁니다. 어떤 우리의 그 사람을 향한 비난과 책망 이런 것을 담아서 하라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마음으로, 온유한 심령으로 그 사람들을 붙잡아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뭡니까? 너 자신을 살펴보라 그랬어요. 우리 자신을 살펴보라는 거죠. 자기 의에 빠지지 말고 우리도 무엇인가 실수하는 것이 있지 않을까, 나도 뭔가 잘못하는 것이 있지 않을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자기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 우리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여기까지 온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바울은요, 우리에게 그렇게 지금 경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어떤 잘못, 죄를 보았을 때 그 사람들을 향하여 교만함으로 비판하기보다는 그래, 나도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그 사람을 온유함으로 회복시켜주는 일에 힘쓰자라는 거죠.
2절입니다. 너희가 짐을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져라 그래요. 짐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힘든 거죠. 짐을 지고 있는 것 자체가 힘든 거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떤 누군가에게는 연약함일 수도 있고 삶의 고통일 수도 있고요, 어떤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교회는 어떻게 합니까? 그 짐을 서로 함께 나누어 질 수 있는 교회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요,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곳이다라는 거죠. 서로의 짐을 나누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서로의 짐을 나누어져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죠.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그 사랑의 계명을 우리가 이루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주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거죠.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 교회 안에서 이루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져야 됩니다. 교회는 예배의 공동체가 되어져야 되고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홀로 있는 이가 없어야 됩니다. 교회는요, 홀로 외롭게 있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돼요. 홀로 외롭게 있던 사람도 교회 안에 들어와서 위로받아야 되고 함께 사랑 나누어주는 그 은혜의 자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 3절 보면요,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뭐 하는 겁니까? 스스로 속이는 자다 그래요. 이 사람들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냐면 율법주의자들이죠. 하나님 앞에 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내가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했으니까 나는 의로워, 나는 완전해, 나는 누구보다는 나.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남보다 나를 더 높이지 마십시오. 남들에게 잘못된 것을 보면서 나는 그래도 누구보다는 낫다는 생각을 하지 마셔야 돼요. 오늘 수요 예배 나오신 여러분 정말 믿음 있고 열심히 있는 분들이에요. 마땅히 칭찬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안 나온 사람들을 향하여서 아무개는 수요 예배도 안 나오고 이런 마음을 가지는 순간 우리가 뭐 하게 되는 겁니까? 교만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이고요. 그 은혜가 더 감격스럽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이고요. 말씀 없이는 살 수 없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주님 말씀 붙잡고 우리 여기 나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배의 자리는 항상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리가 되어져야 돼요. 은혜를 구하는 자리가 되어지는 예배, 그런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절 보면요, 각각 자기의 일을 살펴라 그랬어요. 항상 자기를 돌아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 자신이 너무나도 교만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교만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바울이 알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라고, 자기를 살펴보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라 그럽니다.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않다. 이 말이 뭐냐면 자기를 잘 돌아보는 사람은 자기에게는 자랑거리가 될지 모르지만 <clears throat> 다른 사람에게까지 자랑할 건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 혼자 자랑할 수 있어요. 자기 혼자 만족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걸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기는 부끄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5절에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말합니까? 각각 자기의 짐을 져라 그랬습니다. 서로의 짐을 지라고 그랬는데 5절에서는요, 자기의 짐을 져라 그랬어요. 자기의 짐을 지고 연약한 이들의 짐을 또한 함께 나눠지고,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라는 것을요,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써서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정죄하는 곳이 아니고 비난하는 곳이 아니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위로해 줌으로 회복되는 교회가 되어져야 되고, 서로의 짐을 나눠짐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어가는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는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 못하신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의 어떤 의로움을 내세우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완전함을 자랑하려고 하지 마시고, 더욱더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 앞에서의 겸손함입니다. 십자가 앞에서의 겸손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 겸손함으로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자리에서 항상 충성하시고 헌신하시고 최선을 다하셔서 주님의 몸된 우리 생극교회를 굳건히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